와이드 핏이고요. 와이드 핏입니다. 지금 이거 재고 수량이 있나? 언니 이거 재고 수량 있네요. 지금 요 아이 팔팔 밴딩? 언니 팔팔 밴딩은 팔팔 밴딩은 흔하지 않아. 흔하지 않아. 어 근데 진짜 팔십팔까지 사십이 이상 넘어가는 거가 많지 않아. 콜라맘 언니 감사합니다. 지금 요 아이가 언니 삼십사부터 시작이에요. 삼십사부터 언니 이건 완전 고퀄이야. 사십육까지 나와. 삼십사부터 사십육까지 나오는데요. 요 아이는 언니 금액이 이거 지금 저희 지금 이 점 오로 파는 애야 매장에서. 지금 요거는 일 점 이에 갈게요. 일 점 이. 이렇게 톡톡해. 원단 진짜 좋아. 소재가 진짜 좋아. 일 점 이에 갑니다. 일 점 이. 소재 진짜 좋고, 그 다음에 언니 보시면은요 옆에가 너무 멋스럽지. 요렇게 지금 트임이 있어요. 트임이 일 점 이. 요거 지금 오트밀 칼라예요. 아이보리 겸 아이보리인데 약간 오트밀 보카시거든. 어 오트밀 칼라. 그 다음에 얘가 너무 얇지. 어 니트인데 언니 지금 얘가 쫀쫀 니트야. 완전 니트 소재는 아니야. 이거 무슨 소재라고 하던데. 지금 얘가 면사하고 뭐 섞였어. 섞인 아이야. 지금 그리고 얘가 하이 웨이스트거든 언니. 트레이닝인데, 그리고 얘가 너무 얇은 아이들은요 몸매가 좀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울퉁불퉁한 내 몸매가 지금 드러날 수 있거든. 근데 얘는 좀 약간 이렇게 딱 있잖아. 입으면은 솔직히 정장 핏나는 그 정도의 언니. 어,